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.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뭐 코스트가 좀 필요하긴 하네. 뭐야 이거. 이걸 써? 잠시만요. 5개 중에 하나거든요? 아감마감? 지금 하는 게 맞을 듯? 이거 설마 소생술 들고 오려고 쓴 거야?
당신은 인형술사의 꼭두각시일 뿐이지요.
희락이 없지만 샬라드랄 수 있어서 그냥 달렸어요. 와, 이거 소생술 뽑으려고 이렇게 하는구나. 대단하다. 기발한데? 이거 못 잡잖아. 뭐 내겠지만 하수인. 야, 복사까지. 와, 사스케. 근데 사스케 지난 턴에 별거 없었는데? 다 3, 2로 나와가지고 떠순. 얘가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. 1시간 남았는데 고통받는 모습 보고 싶어요. 이거 하면 자주 나올 듯? 으아. 그리고 이렇게 하수인 얘네가 나와주면 지하미궁으로 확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거든요? 아! <laughs> 손패 걸리는 마감. 아! 진짜 싫어. <laughs> 이거 어떡해요, 여러분? 어떡하죠? 지금 두 판 연속 손에 아감마감이 잡혔거든요? 이거 빨리 패 털고 캐리건 나갑시다. 뭐야 이건 또. 아감마감을 너프 할까? 그게 궁금하긴 하다. 실수다.
네, 도리안만 죽이면, 도리안을 죽인다는 게 얘를 코스트를 올려봤자 의미가 없어요. 그냥 한 턴 뒤에 하면 돼. 네, 아예 그냥 두 코스트를 너프하거나 해야 돼.
내가 간다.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.
이 레전드 손패. 그냥 아감마감 피락으로 죽이죠. 제가 어차피 이거 해놔서 먼저 아감마감 되거든요? 아, 아니다. 이러면 동전 아감마감이 되는구나. 조금 빡셀 수도? 이러고 흡수흡수 하겠다. 이거 얘네 두 마리 살면 그냥 이거 두 개 내고, 설마 이득 교환하겠어? 그치, 안 하지. 그냥 이거 두 개 내고 영능하는 게 더 나을지도. 이거 살모사인데.
방해하지 마.
나이스. 뭐 이게 1체력 된 게 아쉽지만 아감마감 뺐어요. 너 동전 아감마감 못해. 그냥 피락이나 날려. 둘 다 손에 아감마감 들고 시작했네. 뭐야, 10코? 10코 뭐 하수인 뭐 있지?
내가 간다.
캐리건 영능?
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.
뭐 필드 정리하리라 믿어주고 던집니다. 야! 아, 얘가 걸리네. 정리해줬어. 야, 안 돼. 아, 밥으로 할 수 있는 게 진짜. 이거 버프 준 거 날라가요. 제가 알기로는.
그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.
카드가 너무 많다.
오, 도리안. 주문 찾는 주문 없나? 안돼, 부품 분쇄기야? 아니군. 여기서 뭘 가져와야 될까? 원래는 무조건 도리안이었잖아요. 에이씨. 무조건 도리안이었는데. 와, 유출 싫어가지고 이제 뭐야, 부품 분쇄기네? 오케이. 이러면 잡히죠? 뭘 가져와야 될까? 이거 잘 아시는 분 있나? 그냥 피락 가져오면 되려나? 밥? 밥 정도? 그냥 확실하게 밥을 가져오는 게 맞으려나? 피락으로 갑시다. 오, 이거 무조건 잡아요. 박스 때문에. 오, 이러면 나도 5턴 가능해. 오, 이 친구 느려 느려. 부품 분쇄기까지 써서 널널합니다. 라고는 하지만 다음 턴에 나올 거라 조금 무섭긴 하네. 들어가자. 오, 두 개?
당신은 인형술사의 꼭두각시일 뿐이지요.
꼭두각시일 뿐이죠. 가시덩굴 힘 앞에 전율하라. 잠깐만, 이거 생각해보니까 도리안 죽으면 어떡하지? 어, 뭐야, 이거 돌진이네? 나이스!
이거 아까 악사가 어그로 쓰니까 이거는 들고 갈까? 얘만 들고 갑시다. 아, 그냥 파노키를 들고 갈 걸 그랬나? 야, 도리안을 96.2%나 들고 갔어? 안 들고 간 4%는 뭘까요? 일단 우주선 같긴 한데 우주선은 잘 안 때리거든요? 어그로만 때렸고, 네. 이제 지하미궁을 찾아야 돼요. 아, 울리동이 안 나왔네. 이거 좀 귀찮아지는데? 이거 패 소모할 게 없다 보니까, 아, 패 소모할 게 없다 보니까 울리동이 나왔어야 되는데.
배움은 끝이 없는 법.
신비한 것은 지혜를 알려다오. 으아. 네, 나쁘지 않아. 지금 아방수도 한 턴 맞고, 이걸 쳐? 대단한데? 이걸 쳐? 하... 아, 울리동이 나왔어야 이거 4체력들 정리하는 건데. 네, 너무 아쉬운데? 너무 아쉽다. 너무 아쉬워.
피할 수 없다.
아, 너무 아쉽다. 아, 미친. 저거 어떻게 잡냐? 에휴. 잡읍시다. 야, 억지로 잡네. 아, 이제 솔직히 오른쪽 싸움이죠. 이거 미궁이 나오느냐 아감마감이 먼저 나오느냐 싸움이라. 다음 턴에 캐리건 갈게요. 지금 캐리건으로 얘 잡고 명치 달리는 게, 이러면 캐리건 대신 아감마감 갑시다. 아, 이거 아감마감 안 나오면,
실 뿐이지요.
진짜.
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.
뭐야. 잠깐만, 이거 도리안 살아있나 봐야 되거든요? 오우, 씨.
시간은 기다리지 않는다.
아, 킬각이 안 나네. 아, 불기둥을 쓰는구나. 아, 그만 잡아. 아, 이거 야, 7D를 못 갔네. 아쉽다. 7D를 못 갔네. 네. 솔직히 이거 낼만한데 이거 발사거든. 아, 발사해도 뭐 의미 없다. 네. <laughs> 실력권 맞추. Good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